이번 시간에는 Second Chance라는 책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책은 이천구 년도에 교보문고에서 발간한 책이 되겠습니다. 지은이는 제프리 소넨필드라는 예일대 경영대학원 교수 및 부학장이, 또한 그 앤드류 워드라고 하는 조지아대 테리 경영대학원 교수, 이 두 분이 저술을 한 것이고, 이것을 이주영 님이 번역을 했습니다. 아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어, 책 추천사에 대해서 이 책에 대한 추천사를 몇 가지 예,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, 어, 트럼프 대통령이 소넨필드와 워드는 고무적이고 통찰력 있는 책을 저술했다. 불행은 인생의 진정한 시험대로 실패의 전조이기도 하지만 위대함의 촉매제이기도 하다. 이 책은 이렇게 의미심장하면서도 미묘한 경계를 세심하게 탐구하고 있다. 삶의 소명을 지닌 모든 이들의 필독서이다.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추천사를 했고요. 워런 베니스라고 서던 캘리포니아대 교수께서는 이 책은 놀라운 작품이다. 오래간만에 만난 최고의 리더십 서적이다. 삶의 굴곡과 어려움을 이겨낸 리더들의 의지에 대해 철저히 분석한 보물 같은 책이다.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제이미 다이먼, 모건 체이스 최고 경영자는 승리와 실패 및 재기의 생생한 사례를 통한 통찰력 있고 매력적인 책을 출간했다. 씨이오뿐만 아니라 실패해서 재기하려고 하는 모든 이들에게 귀중한 교훈을 제공한다. 제프리 페퍼 경영대학, 스탠포드대 경영대학원 교수는 이 책은 잿더미 속에서 불사조처럼 재기하는 방법을 제시한다. 재기를 가능케 하는 심리적 특성 및 행동, 즉 회복력을 모색하는 이 책은 행운의 반전을, 반전에 직면한 모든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. 존 씨 보글, 뱅가드 그룹 설립자는 이 책은 태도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이들에게 영감을 불러일으키고 해고당한 적이 있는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해고의 위험에 노출된 이들에게는 대비책을 제시한다. 저자는, 저자는 경력의 재앙에 대해서 삶에서 한 번쯤 만나는 사기꾼 정도로 생각하라고 조언한다. 한 번 책을 펴면 다 읽기 전에 결코 내려놓을 수 없다.
이렇게 어, 추천을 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이 세컨 찬스라는 책은 한마디로 이 재기, 한번 말하자면은 어려움을 겪고 실패를 겪었던 사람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재기하는 그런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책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어 이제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 또 제이의 삶을 또 살아야 하고 또 많은 이들이 또 실패하다가 다시 또 일어서기도 하고 이러한 분들에게 상당히 그 도움이 되는 책이 되겠습니다. 말하자면 우리가 어, 퍼스트 찬스, 첫 번째 찬스는 우리가 살리지 못했다 하더라도 세컨 찬스, 두 번째 찬스에서는 한번 어, 살려보자. 뭐 이런 어, 책인데 그걸 어떻게 좀 어, 더 잘해, 잘해볼 수 있느냐는 수많은 이 사례들을, 이 책은 처음부터까지 다 사례, 많은 사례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재기에 성공한 사람들의 여러 가지 그 특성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하고 있는 거죠. 에, 그래서 우리가 이 위대한 이제 세컨 찬스에서의 승리자가 되려면은 뭐 도망치지 말고 싸워라, 전투원을 보강하라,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대중의 지지를 얻어라, 능력을 입증해라, 뭐 영웅적 과제로 열정을 채워라, 아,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재기에 성공한 사람들의 그 이야기들을 다 담고 있는데 아주 상당히 흥미있는 책이고 어, 아주 구구절절이 정말 우리가 깊이 새겨볼 만한 그런 책입니다. 감사합니다.